비알레띠에서 나온 모카포트 비너스 1년 사용 후기입니다. 요즘은 계속 집콕을 해야 하니까 홈카페가 필요하신 분들이 많잖아요. 머신이나 이런 건 좀 부담스럽고 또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생각보다 저는 그쪽으로 마음이 기울진 않더라고요. 장점들을 오늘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작년에 처음 이 녀석 비알레띠 뉴 브리카 이 녀석을 사고 멘붕이 왔었죠. 1년이 지난 지금은 장식장에 넣어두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냥 장식이에요. 그 다음에 구매하게 된 비알레띠의 무싸 2컵짜리입니다. 그런데 얘가 추출이 잘 안 돼요. 댓글 남겨주신 분 중에서 무싸가 추출이 잘 안 된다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추출을 잘 할 수 있나요? 이렇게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얘는 그냥 잘 안 되는 걸로 <laughs> 얘도 지금은 장식장에 있습니다. 지금 정말 저한테 효자템, 너무나도 고마운 녀석 비알레띠 스테인레스 모카포트 비너스 4컵입니다. 얘 둘을 실패하고 얘를 제가 세 번째 구매를 했는데 1년 동안 아주 너무너무 잘 썼습니다. 지금도 잘 사용하고 있고요. 앞으로도 얘를 애용할 생각입니다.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저의 하루치 커피를 담당해주고 있는 녀석입니다. 얘가 1년 동안 엄청 수고했어요. 진짜. 아주 잘 쓰고 있고요. 1년 사용 후 사용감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얘는 아침에 제가 커피를 내려서 다 원두 추출한 거 먹은 상태고요. 귀차니즘에 아직 세척을 안 했습니다. 물 세척이 제일 좋다고 해서 물 세척만 하고 있습니다. 물 세척을 하면서 다만 모카포트 전용으로 이런 솔을 이용해서 물로 씻어주면서 이렇게 틈새도 이렇게 물로 세척을 할 때 이렇게 조금 더 꼼꼼하게 세척이 되도록 일단 이런 브러쉬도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가스불에는 쓰지 않고 인덕션에서만 주로 사용을 했거든요. 사용을 한 1년 정도 한 비너스의 사용감입니다. 아이고, 웬일이야. 밑면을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남아 있었나 봐요. 아무튼 이렇게 그러면 아직 세척을 안 했으니까 제가 안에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우와!
<laughs> 원두 요 정도 사용감입니다. 그래서 요걸 빼서 보일러와 이렇게 분리를 시킨 다음에 이렇게 물과 함께 이렇게 브러쉬로 그냥 물로만 세척해 줍니다. 이런 모습이고요. 옷에 안 튄 게 천만다행이네요. 지금 밝은색 옷을 입고 있어서 <laughs> 한 1년 정도 되니까 기능은 정말 완벽해요. 완벽하게 잘 쓰고 있는데 여기 지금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여기 이 실리콘 고무가 약간 약해졌나 봐요. 가열을 하면 여기서 약간 김이 나오기는 해요. 하지만 아직도 잘 쓰고 있고 원두도 추출이 잘 되고 있습니다. 그 실리콘 고무만 제가 구매를 따로 해보려고 인터넷에서 많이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. 그래서 고민이에요, 지금. 1년째 잘 쓰고 있는데 요 고무만 새 걸로만 딱 교체를 해주면 이거 진짜 10년이고 50년이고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거의 매일 먹어요. 한 달에 거의 한 27일, 8일 정도는 얘를 마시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도 1년이 지난 아직도 제 기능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. 이름도 이쁜데 하는 짓도 이뻐요. 이 비너스에 대한 장점만이 아니고요. 모카포트를 쓰면 어떠한 좋은 점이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보면요. 첫 번째, 커피가 맛있습니다. 내 입맛에 맞는 원두만 잘 고르신다면 커피가 그 어느 커피집보다도 항상 일정하게 맛있는 커피를 이 녀석이 만들어 줄 겁니다. 모카포트가요. <laughs> 두 번째, 얘가 추출이 엄청 빨리 돼요. 특히 이 알루미늄은 가스불을 써야 되니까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길어도 3분 안에 추출이 되거든요. 이 스테인리스 재질의 모카포트는 1분 안에, 아니 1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커피가 추출됩니다. 진짜 올려놓고 30초 정도 지나면 여기서 커피가 막 뿍뿍뿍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커피 추출이 1분 내로 추출된다. 1분도 안 걸리죠. 정말 좋습니다. 세 번째, 커피값이 아껴집니다. 조그만 잔에 두 잔을 매일 추출하거든요. 한 달에 이거 두 팩을 다 못 먹어요. 13,000 얼마 하는 얘만 두 팩을 먹는다고 쳐도 한 달에 두 팩을 다 못 먹거든요. 그러면 한 달에 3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매일 에스프레소 두 잔을 모카포트로 내려 먹을 수가 있습니다. 5번, 6번 커피집 가서 커피 먹을 돈으로 한 달을 먹어도 다 못 먹어요. 그 정도로 가성비가 너무 좋다는 거. 커피값이 정말 정말 절약이 됩니다. 네 번째, 출근길에 커피를 챙겨서 다닐 수 있다. 이거는 커피 머신도 그렇겠지만 에스프레소 추출된 거를 조그마한 보온통에다가 넣어서 따뜻한 물만 있으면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섯 번째, 커피를 사러 가지 않아도 됩니다. 커피 사러 가는 시간도 아낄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인스턴트가 아니어서 안심이 된다. 인스턴트 커피 즐기시는 분들도 있고 저도 인스턴트 커피 좋아합니다. 좋아하지만 웬만하면 제가 안 먹으려고 하는 종류의 음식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원두 자체로 되어 있는 커피를 마시자. 물론 원두 콩으로 된 걸 사서 먹으면 더 신선하겠지만 그래도 가성비를 따져서 비용은 적게 하지만 퀄리티는 있는 커피를 먹을 수 있는 좋다. 그 다음 일곱 번째, 추출을 많이 했을 경우 두 번 샷이 나오니까 그날은 커피 한 잔밖에 못 먹을 것 같으면 나머지 샷은 저장을 따로 해서 밀봉을 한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놔요. 다음날 아침에 활용을 하고 있어요. 여덟 번째, 공간 차지를 하지 않는다. 제 손바닥만한 4컵짜리 정도는 자기 손만 하니까 이렇게 캔 하나 정도? 그래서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서 좋다. 아홉 번째, 커피 향이 집안에 가득해진다. 식사를 하고 나서 우리가 주로 커피를 마시잖아요. 그 음식물 냄새가 커피 냄새로 샥. 10번째, 이건 정말 저는 만족하는 점인데요. 퀄리티 대비 가성비가 갑이다. 이거는 세 번째 커피값이 아껴진다랑 맥락이 비슷하긴 하지만 퀄리티 대비 가성비가 정말 짱입니다. 추천드리는 원두팩은 얘랑 얘거든요. 커피숍에 정말 알바생 정말 잘못 만나면 맛없는 커피 마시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 알바생의 손을 보장할 수가 없잖아요. 그 점도 제가 커피숍을 안 가는 점이기도 해요. 커피 맛도 유명하고 그런 집에 가서 커피를 마셨었는데 그게 한순간 사람이 바뀌던지 아니면 그 사람 컨디션에 따라서 만든 게 달랐던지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찾아보다가 그럼 이 원두팩도 괜찮겠다. 얘들은 일단 일정한 맛을 내주잖아요. 그렇게 만들어져서 나왔으니까. 생각보다 괜찮은 퀄리티에 가성비가 갑이다. 한 달에 3만원도 안 돼서 한 달 내도록 에스프레소 2잔 샷이 나온다는 게 그게 가성비가 아니고 뭐겠어요. 그죠?
좀 커피값 좀 아껴보자 하시는 분들 요거 정말 추천합니다. 11번째 마지막 장점인데요. 지금 같은 집콕 생활을 해야 할 때 홈카페 역할을 얘가 톡톡히 합니다. 라떼도 만들어 먹을 수 있고 아메리카노도 만들 수 있고 달고나 커피도 만들 수 있고 카푸치노도 만들 수 있고, 그래서 아이스도 되고 자리도 차지 않은 홈카페가 생기는 거예요. 11가지나 되는 장점을 가졌습니다. 근데 이 와닿지는 않는데 일단 쥐어짜서 만들어 보긴 했어요. 모카포트 단점 첫 번째, 고무 패킹 마모되면 구하기가 어렵다. 그리고 두 번째, 손이 느린 사람은 시간이 좀 걸리고, 근데 이것도 익숙해지면 30초도 안 걸리는 루틴이니까 이걸 그냥 루틴화 시켜서 한 번에 쫙 해버리면 뭐 손이 느리던 빠르건 시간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추출되는 에스프레소의 양 따라서 기종을 구비해 둬야 한다. 네 번째, 얘는 물을 이렇게 포트로 따로 준비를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. 그거 말고는 뭐 집에 정수기가 있거나 그러면 그냥 바로 따뜻한 물을 내리면 되니까 그건 또 이것도 상쇄시킬 수 있는 단점이 아닐까. <laughs> 크게 단점이 없어요. 또 굳이 하나 더 쥐어 짜내서 다섯 번째 단점을 얘기를 하자면 사용하고 이걸 매번 세척을 해야 된다는 거. 지금 전 이거 세척 안 하고 있죠. 특히 알루미늄 제품 경우에는 이게 부식이 오니까 사용하고 나서 바로 바로 세척을 해줘야 된다는 거. 그래서 귀차니즘이 많으신 분은 요거 알루미늄 말고 요 스테인레스 <laughs> 저처럼 이렇게 안 씻고 내버려 두실 분들은 스테인레스 기종으로 사시면 된다는 거. 이것도 어쩌면 상쇄시킬 수 있는 단점이 되겠네요. 하여튼 이렇게 단점도 한 5가지 얘기해 드려봤는데요. 모카포트를 1년 동안 사용을 하면서 커피값을 무지하게 많이 아꼈고요. 정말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퀄리티 대비 가성비가 짱이니까요. 얘로 계속 이제 홈카페를 운영해 볼 생각입니다. 또 호기심이 생겨서 다른 모델을 또 구매할 수도 있어요. 집콕 생활에 꼭 필요한 홈카페를 모카포트 요거 하나로 해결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. 손만 잡고 나와서 심심하시죠?